네, 오늘의 바른 뉴스입니다. 이번 주 어수선합니다. 분식회계 논란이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현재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은 장중 코스피 지수가 10% 이상 폭락하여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기도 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김지연 기자 불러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지연 기자. 네, LTE 생중계로 전해드리는 바른증권방송 김지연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거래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이 다양한 이유들로 너무 어수선할 때 일시적으로 주식거래를 정지시키는 매매거래 중단 제도가 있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중단되는 건 아닐 텐데 과연 어떠한 이유들로 거래가 중단되는 걸까요? 자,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부당한 방법으로 주가에 영향을 준 경우. 네, 이렇게 기업의 재정 상태나 경영 실적을 좋은 것처럼 포장을 하거나 매출 채권을 부풀리는 등 분식회계를 저지른 경우, 혹은 특정 세력이 주가를 조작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자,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분식회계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거래 정지 상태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기업 실적이 악화되어 부실 기업으로 판명났을 경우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기업 경영이 어려워질 경우 기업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주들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거래 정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서킷 브레이커와 사이드카입니다. 먼저 서킷 브레이커는 오늘과 같은 상황처럼 종합지수가 전일 대비 10% 이상 하락하고 1분간 지속되는 경우에 발동하며 매매 자체를 20분 동안 완전히 중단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반면에 사이드카는 선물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고 내릴 경우 5분 동안 호가 효력이 중지됩니다. 서킷 브레이커와는 다르게 프로그램 매매 호가만 중단이 되는 거죠. 증시가 진정이 되고 숨 돌릴 틈이 생기면 5분 후 해제가 되고 다시 매매가 됩니다. 네, 주식시장에서도 이렇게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하듯이요. 우리 삶에도 쉼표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기에 앞서서요. 휴식을 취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무려 효과가 2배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쉼없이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들, 오늘만큼은 쉬어도 괜찮아요. 우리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까요. 네, 이 공간이 여러분들에게 휴식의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지연의 즐거운 주식놀이터였습니다.